그때는 말이야.
오, 이거 딱 맞는데?
다 직선적인 캐릭터만 있었단 말이야.
이글이 저렇게 안 뛰어댕겼다고.
그때는 신캐릭터도 두 마리씩 나왔단 말이야.
아, 세트로 묶어나올 때 개꿀이었는데.
플래시!
우리 루이스가 탱이었네?
<laughs> 안 되지! 받아! 완전 마음에 들어. 스매시!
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대로 해보자고. 잘 보라고. 요, 이거 딱 맞는.
제거했습니다.
이제 좀 살 것 같네.
한창 싸우고 있네 거기.
음.
좋아, 잘했어.
나 엘리 별똥만 쏘고 아무것도 안 해줬네.
스위치!
이걸 찍네?
킹! 스매시! 자, 보여. 패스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태클!
당신 덕분에 살았어.
헛사이! 스위치! 태클! 헛사이! 피스트! 킹! 완전 마음에 들어. 시원하다. 충돌! 태클!
왼쪽에 다이모스 있어도 못 가.
아니야, 다 잡았어. 나오고 없고.
제대로 해보자고.
레나랑 같이 있냐? 뺐네. 저기 갔네. 아, 엔도기에서 잡고 있네. 신박하고만. 저것이 바로 2020?
<laughs>
아, 님 욕심내다 죽을 뻔.
이제 좀 살 것 같네.
뭐 이게?
붐.
다운 무적 판정 왜 이리 늦게 일어남.
끝까지 포기하지 마. 위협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.
위험한데? 이렇게 싸우면.
잘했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티스트! 하하, 안 되지. 받아.
일단 위험 요소는 일단 배제시켜놓고 해야 돼.
러쉬 충돌. 스매시! 태클! 제대로 해보자고.
다음은 다운?
태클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음은 심한 더 빠졌다. 뭐야 이게 왜 안 맞아?
자, 잘 보라고.
다음은 개피인데
좋아.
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 야, 다음은 노티냐? 아, 노티네. 어쩐지 궁 맞고 죽을라 하더라.
태클! 스매시! 러쉬! 사이드 블리츠! 완전 마음에 들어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나 질수소리 못 들었나?
시원하다.
연기 안 맞는 거 너무 좋고.
스매시! 자, 보여.
야, 여기 올 수 있냐? 아니야, 못 오겠다. 안 와도 되겠다.
믿음직스럽군. 러쉬! 충돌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최고의 플레이야. 더 연습하고 오라고.
까무 잡았고 글로 가는 중.
이제 좀 살 것 같네.
미드.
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나 궁 실쿨인데. 나이스.
안 되지?
그래서,
오, 이거 딱 맞는데?
무난무난하게 편하구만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루이스가 생각보다 자기 할 일을 잘하고 있어.
그럴까. 별일이야.
그니까. 탱 루이스가 이걸?
다 보여. 받아.
야, 요즘 카로슈 근딜이 좋긴 하나 봐. 애들이 밴 많이 하고 하는 거 보니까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아, 그니까, 솔직히 안 좋다고는 못하겠는데, 그렇다고 큰 메리트가 없어. 다른 근딜에 비해서. 그나마 메리트라고 해봤자, 원거리에서 딜 빵빵하고
궁?
완전 마음에 들어.
범위 빵빵한 궁 쓸 수 있다는 거 그거 하나인데,
날 믿고 싸워도 돼.
평타나 뭐 다른 거 판정이 그렇게 막 미친듯이 좋은 것도 아니고. 나 궁 없다?
아,
원거리 지원 안 돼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가지 말걸.
그니까.
씨발 도와준다고. 뭐, 택은 다 쌓았으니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대로 이제 좀 살 것 같네.
애매한데?
나이스, 타라.
어, 궁 끊었다. 하나 어디 갔냐? 어, 뭐야?
그냥 타라 계속 봐줘, 봐줘.
아! 렌.
타라, 그냥 타라 계속 봐줘.
바이.
그리고 괜찮은 것 같아, 나이스.
좋은 시합이었어.
중앙으로 뺄 수 있어?
어, 뭐야. 로스 언제 들어왔냐? 못 봤다.
시원하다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제대로 해보자고.
너 노라스를 못 봤어.
둘, 아이씨.
이제 좀 살 것 같네.
둘 먹고 놓긴 했는데. 아, 뺀다.
안 돼, 안 돼.
도망간다.
공 캔슬당해서, 브루스 때문에.
짤코인 저도 먹고 싶어요.
아, 좀 사야겠는데. 타라가 아프다.
타라 3장이잖아 지금.
제대로 해보자고.
옆구리 돌았는데 타라 묶어놨다. 타라 홀딩 중. 타라 다운. 타라 컷.
이제 좀 살 좋아. 득점이다.
아 이거 씨 날라가겠다. 레나 다운. 못 잡겠다.
오, 이거 딱 맞는데? 완전 마음에 들어.
거기 좀 애매한데?
엘리컷.
야 용성.
시원하다.
일단 너 빼고.
이거는. 뺄 수 있으면 그냥 빼. 타라 때문에 내가 갈 수가 없어.
너 맞으면서 빼먹자 한번.
당신 덕분에 살았어.
이제 좀 살 것 같네.
개사기캐 아니냐? 맞으면서
어메, 타라 공 썼네? 언제 썼대?
방금 소리 못 들었냐?
아예 안 들렸어.
나 쉴드 터졌고 빼야겠다. 내 피가 좀 애매해.
시원하다.
돈이나 벌지 뭐. 야, 누라스도 3장 2모냐? 아니네. 아, 이 팩션이구나. 일단 타라가 가장 아프겠네.
음.
예.
엘리 스페이스 끊었고.
이제 좀 살 것 같네.
상대 원딜 보고 있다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타라 묶어놨고. 타라 죽었어. 나이스. 나 올라갈 수가 없는데. 나이스. 혼자 잡냐? 잡겠네.
나이스.
이제 좀 살 것 같네.
공지네. 노라스 가운데. 어이 막발. 맞았다 타라. 이야, 개센 거 없어.
시원하다. 제대로 해보자고.
이거 한쪽 긁을 수 있나?
맥시멈까지 먹었어.
타라 다운됐고. 야, 용성.
하나.
용성.
나 보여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받아. 이제 좀 살 것 같네.
에?
오, 이거 딱 맞는데?
펜타 어디감?
방금 멋있었어.
다 죽었다, 다 죽었어.